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송파구청 삼 층 소회의실에서 제오 차 공유재산 심의회가 열렸습니다. 부구청장과 국과장을 포함한 내부위원 오 인, 외부위원 사 인, 총 아홉 명이 참석해 심의한 결과 제일 안인 장지동 주민센터 부지 및 건물 매각과 제이 안인 송파구 시설관리공단 현물 출자 재산 반환 및 매각에 관한 안건이 모두 원안대로 가결되었습니다. 회의는 약 이십여 분간 진행된 것으로 보이며 별다른 이견 없이 신속하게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구청장 지시사항 백이십삼 호에 따라 오십칠 일 만에 이루어진 결정입니다. 어려운 구재정 여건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장지동 청사와 가든파이브 내 시설관리공단 사무실을 매각하는 것을 검토하라. 어려운 구재정 여건을 고려한 조치라고는 하지만 실제 상황을 보면 작은 의문이 듭니다. 화면의 그래프는 지방재정 통합공시 자료로 송파구의 통합재정 수지 비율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세입보다 세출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윤석열 정권의 감세 정책과 세계적인 경기 침체가 맞물려 송파구의 재정을 어렵게 만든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복지사업 등 주민님들께 꼭 필요한 사업들이 축소될 수밖에 없었지만 청장님의 역점사업인 사계절 꽃이 피는 가로환경 조성사업에는 사십이억 칠천오백만 원이 투입되었습니다. 이를 취임기간인 칠백팔십팔 일로 나누면 매일 오백사십삼만 원이 소요되는 셈으로 공공청사 부지를 매각해 세수를 보충해야 할 긴급성이 과연 어디에서 발견되는지 의문이 듭니다. 또 건너편 잠실 롯데월드타워 앞에서 이미 오랜 시간 민간이 운영 중인 미디어 포레스트 조성을 위해 팔십억이 넘는 예산을 투입하는 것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으로 송파구의 지방세 수입이 작년 대비 십칠 점 육 퍼센트 감소했다는 사실이 그다지 실감나지 않습니다. 여기 몇 가지 기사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는 송파구의 이천이십이 년 구세입이 목표액 대비 백칠 점 이 퍼센트 초과 달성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는 재산세가 구백삼십사억 감소하며 서울시에서 가장 큰 감소폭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도 구세입이 목표를 초과 달성했으나 불과 한 달 후인 삼월에는 재정난 해소를 위해 국유재산을 매각하겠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맥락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재정정책이 일관되지 않아 발생하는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예산을 심의 의결하는 구의원인 저조차 지금 우리가 온탕에 있는지 냉탕에 있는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한편 공공의 재원 조달을 위한 처분 위주의 공유재산 매각 정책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는 일반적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는 유지와 보존에 급급했고 확대 활용을 촉진했던 이천 년대를 지나 민간 매각, 임대, 개발을 추진했던 이천십 년대를 거쳐 마침내 지방자치가 꼽히는 이천이십 년대에는 국민 편익, 공동체의 삶, 국민 사회기반 시설 확충을 위한 활용 전환 정책으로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이것은 제 주장이 아니고요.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의 국유재산법 재개정 연혁에 명시된 개정 사유를 서울대학교의 한 연구소에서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송파구청은 보존 부적합 국유재산 매각을 추진하겠다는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효율적인 공유재산 관리와 재정난 해소를 위해, 어, 해소를 통한 가용재원 확보를 위해 국유재산 오십칠억 원 상당 이십육 필지를 매각한다고 말입니다. 임기 내 십육조 원 이상의 국유재산을 민간으로 매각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이 신호탄이 된 지 육 개월 후인 것입니다. 행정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향후에도 활용할 예정이 없는 자투리 땅을 정리하는 것은 명분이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장지동 주민센터와 시설관리공단 사무실 매각은 매우 다른 문제입니다. 팔월 초 작성된 매각 계획안에 따르면 예상하는 감정평가액은 장지동 주민센터 백칠십억, 시설관리공단 출자재산 칠십억, 총 이백사십억 원입니다. 액수만 놓고 본다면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총 예산액이 일조 이천억에 달하는 송파구의 공유재산법 제삼 조의 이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 처분의 기본 원칙이 말하고 있는 공공가치와 활용가치가 충분한 토지와 건물을 당장 매각해서 얻는 저 돈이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 게다가 최초 감정가에서 낙찰이 된다는 전제하에 이백사십을 예상, 이백사십억을 예상할 뿐이지 국유재산 매각 시 유찰이 반복되어 헐값에 매각되거나 아예 팔지도 못하는 문제는 이미 국회에서도 수차례 지적과 비판이 있는 사안입니다. 송파구의 공유재산 매각, 과연 누구의 이익에 부합되어 매각해야 할까요? 송파구민 모두의 재산, 재임 기간 동안 불리지는 못해도 팔아버리지는 말아주십시오. 팔기는 쉬워도 다음에 그걸 다시 살 수 있는 가능성은 영에 수렴합니다. 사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위임받은 권한을 행사하는 선출직 공무원의 무거운 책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